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예요?
전남 장안군 유치면
네.
친환경 고추 농사 짓고 있어요.
지금 여기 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예.
여기가 원래 이렇게 굉장히 공기가 좋고 그런가 봐요.
예.
지금 여기 고추 보시면 고추들이 엄청 많이 달린 건가요, 지금?
예, 많이 달렸죠.
지금
작년보다 한 2배 정도는 달린 것 같아요.
그럼 약은 지금 현재 뭐 하셨어요?
아쿠아진하고 황칠황하고 황칠고착제하고 같이 했어요.
근데 지금 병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딴 때보다도 약을 많이 안 하고
예. 지금 약 몇 번 하신 거예요?
황칠황 한 번 하고 아쿠아진 한 번 하고 그거 다예요.
<laughs> 이걸 정식을 언제 하셨는데요?
5월 5일 어린이날.
어린이날 하신 게 지금 약을 두 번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 깨끗한 게 맞나요, 원래?
<laughs> 그렇게 글쎄요.
고추 이거 따서 드셔보셨어요?
네, 두꺼워갖고 깔이 두꺼워갖고 먹기는 고춧가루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먹기는 좀 불편해.
네. 먹긴 별로예요. 아, 불편해요?
네.
<laughs> 아니, 두 번밖에 안 뿌리셨는데도 그래요?
네.
아, 지금 빨간 고추가 제법 많이 달렸네요.
예, 달렸어요.
그럼 혹시 여기서
생각보다 빨리 약, 다른 것도 안 했는데 빨개진 것이 좀 빠르다고 봐야죠.
벌 소리가 엄청나게 들립니다, 지금. 네, 감사합니다.